네, 안녕하세요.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공사를 반드시 성공하는 비결에 가까운 팁을 좀 설명을 좀 해드리고자 합니다. 인테리어 할 때 분쟁이 생기는 경우가 조금 있습니다. 뭐 여러 가지 고충들이 있겠지만 막판에 가서 생기는 <laughs> 경우가 있고 초중반에 이렇게 생기는 경우가 있고 좀 다양한데요. 일단은 큰 금액의 공사 비용이 누군가에게 넘어가면은 그 큰 금액에 대한 어떤 책임이 상당히 서로에게 있어서 커지게 됩니다. 그러면은 내가 원했던 부분 당연히 해야 되는 거는 맞는 부분이고요. 그런데 공사 금액이 커지다 보면 일종의 기대 심리라는 게 좀 생기게 됩니다. 물론 영업하는 인테리어 업체 입장에서는 기대 심리를 잔뜩 높여놓기도 하죠. 그래서 이것도 해드리고 저것도 해드리고 요거는 좋고 요거는 안 좋고, 일단은 입주를 하시기 전까지 우리가 이런 걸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해드리고 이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중요한 거는 고객님들이 보통 견적 단계에서 자기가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모른다는 사실이에요. 그게 가장 큽니다. 그러니까는 인테리어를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죠. 요거는 인테리어 준비하면서 견적 단계에서 이제 발생하는 위험 요소인데요. 내가 어떤 거를 할지 모르기 때문에 견적을 정확하게 비교할 수 없는 견적이 나오죠. 그러면 시간만 계속 허비가 됩니다. 물론 기존에 있는 견적을 잘 정리해가지고 반영해서 내가 까먹은 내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체크하고 완성을 한 다음에 항목을 기존 업체에다 다시 보내서 재견적을 받는다거나, 아니면은 동일한 항목을 가지고 그 다음 업체를 찾아간다거나, 그래서 동일한 기준으로 견적을 받게 되면 문제가 되지 않는데, 보통 일반적으로 업체도 그렇고 고객님들도 그렇고 업체는 이 공사를 내가 따야 하기 때문에 수주에 대한 욕심이 이제 많잖아요. 그러면은 헛된 기대감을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발언들을 좀 하기도 합니다. 은근히 내가 그러지 말아야지, 정확하게 해야지 라고 하면서도 현실적인 이야기보다는 조금 더 이상에 가까운 이야기들이 나오게 되죠. 좀 기대를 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리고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약간의 의심스럽긴 하지만 견적 단계라든지 초기 계약 단계에 있어서 나오지 않았던 이야기들을 공사 중간중간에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거는 일부러 그렇게 뭐 요구하거나 의도했다라고 보지는 않는데 하다 보니까 욕심이 나는 거죠. 그리고 업체 입장에서도 노출이 되는 업체 같은 경우는 더더욱이 아, 요거 포트폴리오 만들면은 요 다음 영상을 찍어서 요 다음 영상에서도 내가 좋은 고객들 유치할 수 있겠구나 라는 어떤 그런 것이 뒤섞이다 보니까 원래 정확하지도 않았던 기준으로 만약에 공사가 계약이 됐는데 그 공사 계약에 있어서 서로 기대와 어떤 꿈과 희망을 가지고 묘하게 그게 접합이 되면서 공사 금액이라든지 이런 게 좀 더 올라가는 경우가 좀 있습니다. 여기에서부터 이제 좀 문제가 됩니다. 뭐 이거를 전혀 막을 수는 없어요. 어떻게 됐든 간에 없었던 거를 공간을 내가 커스터마이징 해가지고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가는 작업에 있어서는 기대 심리를 배제하고서는 이야기를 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부분이 견적 단계에 있어서 정확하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소위 잘 나가는 몇 군데 업체들도 견적이 부정확한 경우가 좀 많은데요. 그 부분에 있어서는 저도 거기에 있어서 자유롭다고 보지는 못해요. 왜냐하면은 스펙이 완벽히 정해져 있고 사이즈라든지 그리고 공수라든지 이게 정확하게 체크가 되면 너무 좋은데, 실제로 공사하기 전에 그리고 계약하기 전에 견적을 만들 때 업체 입장에서는 따야 되기 때문에 좀 저렴하게 들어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고요. 고객은 깜빡해서 말을 못하는 것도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얘기를 안 하는 부분도 종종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견적이 제대로 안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정확히 체크가 안 되고, 그리고 실제로 정확히 고객이 체크를 해준다고 해도 그 견적가를 일일이 다 알아보고 하는 행위가 굉장히 이게 시간 소요가 좀 많이 들어요. 그런데 불확실한 견적 단계, 계약이 불확실한 상황에서 내가 그만큼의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견적을 곱게 만들어줄 수 있느냐라는 어떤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적당한 스펙에 그리고 적당한 요구사항에 언제 변경될지 모르는 그런 것에 더해져서 좀 저렴한 느낌의 공사 견적이 들어간다. 이런 경우가 분쟁이 생기는 가장 첫 번째 이제 스타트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큰 공사 금액이 업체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업체와 고객의 스탠스가 이제 다시 한번 좀 바뀌는 상황이 되는데요. 업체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이 현장을 아름답게 꾸미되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원가 절감을 할 수 있느냐라고 공사에 임하게 됩니다. 뭐 자동차 리뷰하시는 분들이 아, 이거 원가 절감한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원가 절감한 것이 마치 잘못된 것인 듯한 뉘앙스를 가지고 아, 이거 원가 절감한 거 아니냐 얘기하는데, 원가 절감이라는 것은 업체의 기본적인 소양이에요. 네, 원가 절감을 하지 않고 들어가는 업체, 거기에 대해서 어떤 뭐 준비가 없이 그냥 들어간 업체는 뭐 제대로 된 업체라고 할 수가 없겠죠. 원가 절감은 기본적으로 깔아놓고 가는 건데, 그게 인테리어를 시작하고 나서 중간중간에 목돈이 들어오는 중도금 단계에서도 여전히 원가 절감에 대한 노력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인테리어 업체에서는요. 그렇게 본다면은 원가 절감이라는 단어가 현재 뭐 유튜브라든지 대중적으로 많이 이런저런 일이 뭐 발생하거나 뭐 이야기가 나오거나 했을 때 원가 절감이라는 단어 자체가 그렇게 긍정적인 단어로 여겨지지가 않거든요. 그 행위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원가 절감을 하고자 하는 노력이 고객 눈에 보이는 순간 문제가 됩니다. 뭐 약간 다른 이야기이긴 하지만 보통 업체들이 고객이 현장에 들어오는 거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는 이유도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고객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보양도 조금 더 해야 되고, 그리고 굳이 하지 않아도 될 부분을 시공을 해 놔야 된다라든지 눈치 싸움이 조금 있는 거죠. 그리고 고객 입장에서는 야, 내가 너한테 이런 금액을 줬는데 너무 효율 따지는 거 아니냐? 너무 원가 절감 따지는 거 아니냐? 퀄리티 좀 높여봐라 라는 그런 심리가 또 작용합니다. 그래서 업체는 원가 절감, 최적화를 위해서 가게 되고요. 고객은 기대 심리 좀 더 해줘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어떤 그런 상충된 이해관계가 존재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기분이 뭔가 나빠지고 묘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중간에 시공팀에서 한번 휘청하거나 뭔가 문제가 일어났을 때 공사 금액을 저렴하게 세팅해 놓은 상태로 간다면은 거기서 한번 다시 문제가 불거질 수 있겠죠. 고객님, 이게 지금 저희가 실수를 했는데, 또는 이걸 뜯어보니까 뭔가 좀 문제가 있는데 이 부분에서 조금 어떻게 이 이야기가 나오는 순간 이제 문제가 됩니다. 물론 전자의 경우에는 실수한 부분에 대해서 턴키로 들어간 거니까 해결해 주는 게 맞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공사를 따기 위해서 애매한 느낌의 기준으로 저렴한 비용이 적혀져 있는 견적서가 최종 계약서에 들어가는 순간 업체의 실수에 있어서 데미지가 상당하다는 거죠. 업체 입장에서는 굉장히 살얼음을 걷는 기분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것까지 얘기한다면 사실은 좋은 업체는 아니라고 할 수 있겠지만, 후자의 경우 아, 이거 막상 뜯어보니까, 막상 해보니까 이런 부분이 더 들어갔다. 그리고 어떻게 됐던 간에 완벽한 견적 상황이 아닌 상태에서 고객도 견적을 받다 보니까 아, 내가 그래도 기대하고 있었던 게 있는데 말은 좀 못했지만 이런 걸 못 해주다니 실망이야 라는 어떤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계속 들게 되죠. 그러면서 업체의 실수이건 고객의 기대이건 기존에 누락됐던 뭐 항목이건 새롭게 발생하는 이슈건 간에 금액이 투입됨에 있어서 서로의 입장 차이가 이제 많이 갈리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도 이제 문제가 생기게 되죠. 그리고 맨 마지막 마감 단계. 마감 단계에서도 마감이 시원찮으면은 시공이 다 됐음에도 불구하고 고객은 만족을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턴키로 들어가는 잘하는 업체들일수록 마감이 좋습니다. 뭐 하다못해 실리콘을 해도 공정별로 들어오시는 분들한테 실리콘을 요청하지 않고 실리콘 팀을 별도로 부른다든지 어떤 그런 행위를 하게 되죠. 목공도 확실하게 처음부터 잡아놓고 나중에 뭐 필름팀이라든지 도배팀이라든지 마루팀이라든지 타일팀이 들어왔을 때 문제없이 시공될 수 있는 환경을 미리 조성해 놓는다든지 어떤 그런 게 마감을 위한 고객의 만족도를 위해서 어떤 하는 행위들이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서로 입장 차이가 발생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계약서를 보통 인테리어 계약서 보시면은 타일이 붙어 있는데 단차 요거는 하자가 아닙니다 라고 써 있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제 계약서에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도배는 요거까지는 하자가 아닙니다 라고 이제 써 있고요. 대부분 그런 게 써 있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런 것 때문에 잔금을 못 받거나 그런 것 때문에 나중에 굉장히 분쟁 요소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시공이 완료가 된 상태에서는 잔금이 치러져야 된다라는 기본적 입장은 업체의 입장이고요. 시공은 됐지만 뭔가 부족하고 마음에 안 들기 때문에 내가 돈을 주지 않고 묶어놓겠다라는 건 또 고객 입장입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아마 계약서는 보통 고객한테 유리하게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업체에서 공사 기간 내에 아니면 공사 좀 오버된다 하더라도 공식적인 시공이 끝난다면 그 다음에는 돈을 다 받고 잔금 마무리한 다음에 AS를 진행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고객님들이 어느 정도 인지를 하고 들어가셔야 나중에 분쟁이 없고, 그리고 좀 돈을 집중해 가지고 좀 돈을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추구하는 업체의 성향이 좀 있는 업체들도 있겠고요. 그리고 자기의 프라이드를 좀 더 중요시 해가지고 내가 이 현장만큼은 내가 내 자존심을 걸고 해야 되겠다, 좀 열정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근데 그 둘 다 문제가 생기기에 딱 좋은 상황이긴 해요. 잘 하다가도 어떤 너무 돈을 추구한다거나 원가 절감에 대해서 너무 간다거나 했을 때 고객 만족도가 떨어지거나, 아니면 너무 열정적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고객이 그걸 알아주지 못했을 때 좀 삐지는 현상이라든지 <laughs> 나중에 열정이 갑자기 확 식어버린 현상이라든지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서로 고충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목돈이 들어와서 시공이 마무리가 잘 되고 진행이 돼야 되는데 중간중간 견적 그리고 계약 단계 그리고 시공 단계 그리고 마감 단계에서 이러한 심리적인 어떤 부대낌들이 인테리어 현장에서는 계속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단 한 번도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은 현장들은 없어요. 네, 그래서 처음부터 좀 문제가 있다거나 중간부터 문제가 있다거나 끝까지 가가지고 문제가 있다거나 아니면 처음부터 끝까지 좋은 경우는 있지만 보통 그런 경우는 많지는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서로 잘 이해해주고 대화를 통해서 풀어나가는 게 좋고요. 그리고 손기술로만 보자면은 대한민국 작업자들이 전 세계 어디에 내놓아도 뭐 A급, S급, 등급 정도의 기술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마감면에 있어서 꽤 괜찮은 업체만 컨택이 된다면은, 그리고 포트폴리오도 괜찮고 그런 업체만 준비가 된다면은 마감에 있어서는 뭐 특별히 문제가 없지만, 또 그만큼 고객들의 눈도 높아졌기 때문에 극한의 디테일을 보신 분들은 만족을 못 하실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런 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내가 유튜브를 통해서 고급 차량의 리뷰를 받고 고급 어떤 뭐 패션 아이템에 대한 리뷰를 봤다. 그거를 상상하시고 인테리어를 들어가셨을 때 그 정도의 마감이 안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고객님들이 생각해 보셔야 될 건 뭐냐면, 내가 그 명품 금액에, 그 고급 금액에 맞는 금액을 지불했는가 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괴리가 있으면은 만족도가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하고 있는 공사 수준의 공사 규모에 준하는 퀄리티가 만족이 됐는지 그거를 체크하시는 게 좀 중요하고요. 어쨌든 이거는 뭐 업자 입장에서 뭐 계속 얘기해봤자 업자들이 보는 유튜브는 아니니까, 고객 입장에서는 어느 정도 한 발짝은 아니지만 한 반 발짝 정도 물러서서 좀 건조하게 이 현장을 좀 바라보는 게 좋다. 그리고 AS 같은 경우에도 시공이 끝나면은 비용을 주고 AS를 진행시키는 게 원칙적으로 맞는 거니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분쟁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게 좋습니다. 어쨌든 간에 1년 안에 AS를 할 때 내가 불렀을 때 당장 내일 뛰쳐오느냐, 내일 모레 오느냐, 3, 4개월이 지나도 오지 않느냐라는 거는 정말 프로답지 못한 일이기는 하지만 내부적, 외부적 또는 그 업자의 그 심리적 요인으로 인해서 그 기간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있어요. 참 웃기죠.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삼성, LG 대기업에다가 AS 요청해가지고 뭐 기사님들 방문하시는 거랑 좀 다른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렇게 되면은 내가 너한테 돈을 줬으니까 네가 이렇게 하는 게 당연하다라는 스탠스는 보통 대기업한테는 뭐 당연히 먹히지만요. 일단은 이 맨투맨으로 붙어가지고 관계를 맺고 하는 이 인테리어 업계에 있어서는 조금 더 관계 위주로, 예, 뭐 계약서도 계약서지만 관계 위주로 좋은 관계를 만들어서 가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좀 못된 업자들도 있겠죠. 때로는 뭐 못된 고객들도 있겠고요. 그래서 서로 너무 못돼지지 않는 그런 관계를 잘 유지하시는 게 저는 인테리어를 성공하실 수 있는 비결이라고 보고요. 디테일 올라올 때도 올라올 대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자재도 고급 자재들이 많이 이제 현장에 깔리기 때문에 뭐 전혀 원하는 디테일을 구현하지 못한다거나 그런 시대는 아니에요. 이제는 그런 시대는 끝났습니다. 지금은 그걸 못한다고 그러면 그냥 그 실력이 없는 거겠죠. 네. 그러니까는 거기에 맞는 좀 정확한 어떤 체크할 수 있는 그런 리스트라든지 그런 걸 좀 미리 인테리어 초반부터 준비하시고, 중간중간에 발생할 수 있는 이런 변수에 대해서는 어느 부분에서는 좀 타이트하게 요구를 할 수도 있지만 어느 부분에서는 한 발짝 정도 물러나서 그 업체의 어떤 스탠스를 바라보시거나 아니면은 이런 건 좀 양보를 해가지고 그 다음 거 아니면 그 외의 공정에서 조금 이득을 취하실 수 있는 방법, 좋게 좋게 넘어갈 수 있는 방법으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완벽주의자라고 생각하시고 나는 모든 걸 완벽하게 해야 되라고 생각하신다면 그냥 비싼 돈 주고 제대로 된 업체한테 맡겨가지고 니즈라든지 나중에 클레임도 확실하게 그냥 한 번에 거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하다못해 벽지를 해도 네, 뭐 벽에다가 붙이는 게 벽지다 보니 미세한 뭐 잘못이라든지 아니면 뭐 발생할 수밖에 없는 면의 문제로 인해서 뭐 약간 흠이라든지 이런 것도 존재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랑 마찬가지예요. 그런 걸 내가 어느 정도 용인을 하고 이해하고 넘어갈 것이냐, 난 이것만큼은 나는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그 부분을 초반부터 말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지 않으면은 일반적으로는 원가 절감이라는, 그죠? 이 깔린 그런 기본 베이스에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에 업체 입장에서는 그런 부분은 난 이것만큼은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난 요것만큼은 책임지거나 또는 챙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미리 말씀하시는 게 깨끗하고 깔끔한 인테리어를 하는데 도움이 된다. 그리고 내가 인테리어 업자를 뭐 어떻게 보면 인테리어 업체를 내가 선택을 한 거지, 이거 뭐 사람 뭐 심리 뭐 관계 이런 것까지 내가 신경 써야 하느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뭐 대부분 산업구조에 있어서 하다못해 구멍가게까지 대기업이 지금 먹고 있는 상황에 유일하게 대기업에서 지금 실행을 굉장히 어렵게 생각하고 까다롭게 생각하고 아직도 야, 성공했다, 대기업이 먹었다, 장악했다 하지 못하는 분야가 또 이 인테리어 분야이기도 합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그만큼 변수가 많다라는 거죠. 사람에 대한 변수가 특히 많을 때, 시스템 안에 속해져 있지 못할 때 보통 대기업에서는 조금 어려움이 있거든요. 시스템 가지고 그냥 사람 팍팍팍 돌려버리면 그만인데 그게 안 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참 잘 좀 고민을 좀 해보시고 생각을 좀 해보시고, 네, 본인이 너무 깐깐한 스타일이다 평소에도 그러면은 주변 인물들한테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주는 경우도 있으니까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좀 체크 좀 해보시고, 하지만 또 내가 너무 우유부단하고 너무 남한테 잘 그냥 맡겨버리고 믿는 스타일이다, 그래서 내가 항상 당하는 스타일이다, 이것도 문제가 있겠죠. 그러니까 그럴 때는 메모를 좀 잘 하셔가지고 좀 보시는 게 좋습니다. 업체를 상대하니까 돈만 주면 되겠지라는 스탠스보다는요, 대표의 스탠스, 대표의 어떤 그런 태도, 그리고 커뮤니케이션 능력이라든지, 그리고 기존 뭐 유튜브를 하시건 인스타를 하시건 거기서 느껴지는 그 회사의 분위기가 있을 거니까 그걸 잘 자기가 맞는 회사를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저는 이제 기본적으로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러한 그 밀당 싸움이 없는 구조가 컨설팅 개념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에 컨설팅을 계속 밀고 있는 이유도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너무 편해요. 예. 제가 한동안 인터넷이 좀 뜸했던 이유는 뭐 평당 아주 비싼 공사를 좀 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공사에서는 아무래도 좀 긴장감이 좀 더하고, 사람 대 사람을 좀 대하는 부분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그리고 현장을 좀 이렇게 제가 도와드리는 부분이 있으면은 물론 돈 받고 하는 거지만 좀 오픈도 해주실 수 있고 좀 너그럽게 이해해 주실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공사 금액이 비싸지면 좀 더 프라이빗한 느낌을 원하시기 때문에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제가 좀 답답했었던 부분은 좀 있어요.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도 제가 컨설팅을 계속 해오고 있었지만 아무래도 그런 턴키로 시크릿한 느낌의 어떤 공사를 하다 보니까 컨설팅 영상도 잘 못 찍겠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은 그게 살짝 마무리가 된 상태라 저 개인적으로는 제가 앞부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분쟁 요소라든지 서로 뭐 부대끼는 그런 다양한 요인들이 좀 쉽게 쉽게 넘어갈 수 있고 해결될 수 있는 방법이 이 컨설팅 쪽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히 도와드릴 수 있는 입장, 그리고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 나 도움 받았다라고 그 이상으로 느끼실 수 있을 만큼 제가 잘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제없이 걱정 없이 컨설팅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 발주 어떻게 해요? 어떤 제품 해야 돼요? 선택해야 돼요? 뭐 시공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됩니까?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모든 정보를 제가 제공해 드리니까요. 그런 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인테리어 1도 몰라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그런 부분은 미대오빠 컨설팅 그리고 미대오빠 팀을 믿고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좋은 영상으로, 네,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